오늘 본문의 말씀 요한계시록 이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버가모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좌우에 날선 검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네가 어디에 사는지를 내가 아노니 거기는 사탄의 권좌가 있는 데라. 네가 내 이름을 굳게 잡아서 내 충성된 증인 안디바가 너희 가운데 곧 사탄이 사는 곳에서 죽임을 당할 때에도 나를 믿는 믿음을 저버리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네게 두어 가지 책망할 것이 있나니 거기 네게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 자손 앞에 걸림돌을 놓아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또 행음하게 하였느니라. 이와 같이 네게도 니골라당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그러므로 회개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속히 가서 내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또 흰 돌을 줄 터인데 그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나니 받는 자밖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 감추었던 만나로 여러분에게 은혜를 나눕니다. 오늘 이 버가모 교회는 에베소 교회와 서머나 교회 다음으로 등장하는 세 번째 교회입니다. 어, 이 버가모 교회는 앞서 이야기한 에베소 교회와 서머나 교회가 좀 해안가, 즉 지중해를 중심으로 한 그 해안가에 있었던 도시라면 이 버가모 교회는 내륙에 속해 있는 교회입니다. 그래서 오늘 십삼 절에 보면 내가 어디에 사는지를 내가 아노니, 이런 구절이 등장하지요. 여기에서는 우리 주님께서 주소를 알고 있다는 얘기가 아니라 지금 버가모 교회가 있는 지역의 그 주변 상황을 아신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도대체 그 주변 상황이 어떻길래 뭐라고 표현했느냐? 사탄의 권좌가 있대요. 사탄의 권좌. 뭐 우리가 좀 이렇게 추측만 해보더라도 이 당시에 사탄의 권좌 하면 뭐가 딱 떠올라요? 아, 이 로마 황제, 로마 황제에 대한 이야기겠구나. 우리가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버가모, 버가모 교회가 있었던 그 버가모 지역은 에, 이 해안에서 약 백 킬로미터 정도 안쪽에 북쪽으로 있는 도시인데요. 로마가 소아시아 지역을 다스리는데 매우 중요한 행정 수도가 있었던 곳이 바로 버가모 지역이에요.
그래서 이 정치적으로 또 문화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도시인데요. 지금은 뭐 도서관에 책이 이십만 권 정도 있다 그러면은 뭐 지금도 사실 적은 장서는 아니지요. 그런데 이 초대교회가 있었던 일 세기 어간에 이 버가모 지역엔 알렉산드리아 지역과 같이 큰 도서관이 있었어요. 근데 재미있는 사실은요, 오늘날은 다양한 무슨 그 책의 폴더들이 있어가지고 정치, 경제, 역사, 뭐 시사 이런 식의 우리 도서들이 쭉 있지만 이 당시에 어, 도서관에 소장되어 있는 책들 중에 또 중요한 종류의 책이 뭐가 있냐면 그 마술하는 책들이 많아요. 마술하는 책들. 그래서 우리가 사도행전에도 보게 되어지면 고린도 지역에서 바울이 전도를 많이 했었을 적에 그 지역의 마술사들이 예수를 믿으면서 나타난 현상 중에 하나가 뭐예요? 자기들이 가지고 있었던 그 책들을 가지고 나와서 불살라버리는 일들을 해요. 그 얘기는 더 이상 이런 마술 같은 거 안 하고 예수님만 믿겠다라는 일종의 행위지요. 그래서 이 버가모 지역에 도서관이 있었고 그곳에 많은 책이 있었다라는 것은 그 당시 상황에 비추어 볼 때 이런 마술하는 책들과 그 다음에 황제를 숭상하기 위한 어떤 책들, 이런 것들이 또 도서관에 많이 있었고, 어, 그뿐만 아니라 로마 신화가 배경이 된 그리스 신화의 신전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이 신들을 섬기고 이 신들을 어, 섬기는 그 문화 중에 하나의 그 음행한 일들이 그 지역에 만연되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오늘 십삼 절에 보면 네가 어디에 사는지를 내가 아노니 거기는 사탄의 권좌가 있는 데라. 이 표현 안에는 이러한 다양한 내용이 합축되어 있어요. 그런데 또 재미있는 내용은 뭐냐면요, 네가 내 이름을 굳게 잡아서 내 충성된 증인 안디바가 너희 가운데 곧 사탄이 사는 곳에서 죽임을 당할 때에도. 이 얘기는 뭐예요? 안디바라는 사람이 어떻게 됐다는 얘기예요? 순교를 했다는 것이죠. 이 당시에 황제 숭상이라는 것이 굉장히 많은 것을 요구하는 황제 신앙이 아니었어요. 사실 그리스도인들에게 그 군인들이나 혹은 이 로마에 속해 있는 이 정부 요인들이 그리스도인들로 돼서 잡혀온 사람들에게 요구되어지는 건 딱 한 가지예요. 뭐겠습니까?
황제를 믿겠느냐? 예수를 믿겠느냐? 이 초이스 가운데에서 네, 내가 황제를 믿겠습니다 라고 입술로 고백만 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건 사는 거예요. 그러나 그 앞에서 아니요, 나는 그래도 예수를 믿겠습니다 라고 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죽임을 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안디바가 죽임을 당했다라는 것은 어떤 복잡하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놓여 있는 것이 아니라 정말 그리스도인들을 너무나 쉽게 죽이기 위한, 반대로 얘기하면 그리스도인들이 너무나도 쉽게 배교할 수 있는 상황, 이것이 지금 놓여 있다라는 거예요. 이 버가모 교회가 있었던 그 지역에. 그런데 그 쉬운 배교의 길을 택하지 않고 어떻게 한 거예요? 죽임을 당하는 순교의 길을 택한 것이 안디바였고, 안디바라는 사람 한 사람만 그리한 것이 아니라 버가모 교회 교인들이 그러한 순교자의 신앙을 지키고 있었다라는 것을 오늘 주께서 아신다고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랬을 때에 버가모 교회의 신앙이라는 것은 칭찬받기에 합당하고 그들의 삶의 어떤 믿음의 확신이 굉장히 컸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사 절로 와서 보니까 내게 두어 가지 책망할 것이 있다는 거예요. 그게 에베소 교회의 그 니골라당의 교훈을 설명드릴 때 이 버가모 교회가 했었던 발람의 교훈과 니골라당의 교훈을 같이 얘기했어요. 이것은 우리가 이렇게 보면은 조금 더 쉬울 거예요. 우리가 뭐 한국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영화나 드라마 같은 데서 보면 이 무당이 굿하는 장면들을 볼 수 있어요. 막 무당이 굿을 하면은요, 그 굿을 하기 위해 그 사람을 불렀던 사람은 그 무당이 굿할 때 옆에서 뭐예요? 계속 연신 손을 들고서 손을 비비면서 그냥 뭐 하고 있어요? 비나이다 비나이다 하는 거예요. 우리는 그걸 기도라고 얘기하기 참 그래요. 왜? 우리가 하고 있는 기도하고는 굉장히 다른 거니까. 미신을 믿는, 즉 알 수 없는 신이나 무당이나 신상 앞에서 비나이다 비나이다 하는 사람들의 기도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기도에는 가장 큰 차이가 있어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일단 대상이 다르죠. 대상이. 우리는 이 세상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살아계신 하나님께 우리는 기도하는 것이고, 이 무당들이 기, 무당들이 굿을 할 때 기도하는 것은 죽은 어떤 영혼이나 어떤 큰 나무, 무슨 큰 바위, 어떤 알지 못하는 신, 이런 것들에 자신들도 정확하게 그 신의 대상을 알지 못하면서 뭐 하는 거예요? 비나이다 비나이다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이, 그들은 그 치성을 드리기 위해서 정성을 들여요, 안 들여요? 어마어마한 정성을 들인다는 거예요. 새벽에 일어나서 정말 그 달빛이 비치는 우물물, 그게 정한수예요. 달이 지나갈 때 그 우물에 그 달이 비칠 때 그 우물물을 떠야 돼요. 아무 때나 뜨는 게 아니고. 그래야 그 달의 기운이 그 물에 들어가서 음, 음기라고 그러죠. 그 음기가 가득한 물로 이 목욕을 해야 뭐가 오니까? 음침한 귀신의 기운이 올 수 있으니까. 그래서 그렇게 목욕 재개하고 그리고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래갖고 굿을 하고 기도를 하고 그래놓고서 나중에 무당이 뭘 써줘요? 부적을 또 써줍니다. 부적을 어디 옷깃이 됐든 베갯잇이 됐든 어디가 됐든 그걸 꼭 간직하라고 그러면은요, 그거 집어넣은 옷은 뭐 하지도 않아요? 빨지도 않을 정도로 그것을 신을 대하듯이 입고 모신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가 한번 이야기를 바꿔봅시다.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께 기도를 하고 우리는 이 천지 만물의 창조주에게 기도하는데, 우리의 기도의 열심이, 우리의 하나님 앞에 열심히 그 무당 굿하는 데서 비나이다 비나이다 하는 사람들보다 더 열심히 있느냐? 이거 우리 다른 사람 말고 나 자신에게 한번 물어봅시다. 그리고 그 알지도 못하는 빨간색, 그걸 뭐 실제적으로는 달걀 피나 염소의 피를 가지고 그려야 되는데 요즘 그렇게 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다 물, 빨간 물감 갖고 하는 거지. 그리고 그 부적을요, 누가 제일 안 믿는 줄 아세요? 부적 그린 사람. 왜? 부적이 돈이 되기 때문에. 그 부적 하나가요, 우리가 상상을 초월하는 금액으로 불러요. 그런데 굿하는 사람들은 그 부적에 그 돈을 내야, 그 돈을 낸 만큼, 그 돈의 금액만큼 더 내야 그 부적에 뭐가 깃들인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실력, 심력, 귀신의 힘. 그래갖고 몇백만 원, 몇천만 원을 불러도 그 돈 내고 그 부적 사요. 자기의 생명을 지킬 수 있다 그러면은 더 돈을 많이 내는 거예요.
그렇다면 그들은 읽지도 못하고 이해하지도 못하는 난해한 그림을 그려놓은 그 부적을 자기들 옷깃에, 베갯잇에, 자기들의 어떤 귀중한 곳에 묻어놓고 그것이 나를 지켜준다고 생각하면서 사는데, 우리는 과연 살아계신 하나님이 써주신 글씨가 쓰여져 있는, 누구나 읽을 수 있으면 이해할 수 있는 성경을 부적보다 더 귀하게 여기고 있느냐? 부적을 믿는 그들의 믿음보다 우리는 더 진실한 믿음으로 날마다 그것을 끌어안고 확인하고 우리는 살아가고 있느냐? 나 자신에게 물어보자는 거예요. 버가모 교회의 신앙인들이 하나님 앞에 순교자의 신앙을 따라 살면서도 뭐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아, 이런 미신을 믿고 있었던 발람이나 니골라당의 교훈을 갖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안타까운 얘기지만 지금 한국 사회 속에서 제가 분명한 실명을 거론하겠습니다. 전광훈이라는 사람을 어, 그 사람이 이야기하는 걸 하나님의 말씀처럼 받아들이고 따르는 사람들이 있다는 게 정말 통탄스럽고요. 그 사람이 모이는 모임의 이름이 사랑제일교회예요. 교회 이름을 쓰고 있어요. 그 사람이 안수받은 교단에서, 한국의 교단에서 그 사람은 더 이상 목사가 아니라고 제명을 한 사람이에요. 왜? 하는 짓이나 언행이 목사의 그것이 아니에요. 그가 전하는 얘기는 정치적으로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하는 것인데 거기에 하나님을 들먹이고 성경 구절을 들먹이고 있는데 어리석은 사람들이 그 사람의 말을 따라간다라는 게 정말 통탄에 마지 아니한 그런 일을 지금 한국 사회가 하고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당을 따라간다라는 것만 미신이 아니에요. 목사의 탈을 쓰고 목사 타이틀을 자기 임의대로 이용하는 목회자들이 오늘날 한국 사회에, 그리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사회 속에서도 얼마든지 있다는 거예요. 이것을 과연 우리가 어떻게 걸러내고 어떻게 구별할 수 있느냐? 오늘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십육 절에 그러므로 회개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속히 가서 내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 무슨 얘기입니까? 우리 믿는 이들이 깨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알지 못하면은요, 성령님이, 우리 하나님이 직접 가서 말씀으로 싸우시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뜻은요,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과 같이 어디에도 이루어지는 거예요? 땅에서도 이루어져요. 우리가 이 삼 일 저녁 수요 예배 마치고 나서 우리가 드리는 기도가 뭐예요? 주 기도문 아닙니까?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 아닙니까? 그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에도 그 내용은 분명히 나와 있지 않습니까? 따라서 우리 믿는 이들이 깨어서 기도할 것은 내가 순교자의 신앙을 따라 예수를 증거하고 확신 있는 믿음을 갖는 것도 중요하지만 오늘날 생명 없는 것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증거하고 확신 있는 삶을 보여주는 것도 우리의 몫이라는 거예요. 오늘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오늘 말씀의 제목이 바로 감추었던 만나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그들의 삶을 영위해 갈 때 그 사십 년 동안 자신들의 조상이 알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하고 먹지도 못했던 그 음식을 사십 년 동안 먹으면서 그 광야를 지내왔어요. 그 음식이 뭐였습니까? 만나였어요. 사실 날마다 새벽녘에 일어나면 이슬이 걷힐 때 그 광야 들판에 쫙 깔려있는 그 만나, 장정만 육십만 명이 넘는, 그래서 사 인 가족 기준으로 하면 이백사십만 명이요, 오 인 가족 기준으로 하면 그 삼백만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날마다 그 만나를 먹은 거예요. 날마다 사십 년을. 그 엄청난 그 양식을 하나님께서 먹이실 때에 그들은 굶거나 그들의 영양이 모질라서 허덕이지 않았다는 것이죠. 오늘날 이 요한계시록에서 사도 요한에게 주고 주시고 계신 이 감추었던 만나의 본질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십육 절에서 이야기하는 내 입의 검과 같은 의미예요. 그리고 십이 절에 좌우에 날선 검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이게 다 같은 맥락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정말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 등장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서 운동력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의 가슴뿐만 아니라 우리의 육신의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고 더 나아가 사탄의 세력을 물리치는 데 있어서 이 하나님의 말씀만큼 강력한 무기는 없다는 것이죠. 그랬을 때에 여러분, 우리의 삶에 오늘 이 코로나 바이러스나 다양한 자연재해로 인해서 우리가 힘든 삶들을 지금 이천이십 년 팔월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어요.
오늘도 한국 땅에는 또 중국 땅에는 비가 내려가지고요, 어마어마한 폭우가 내리기 때문에 걱정에 지친다는 거예요. 멀리 있는 게 아니에요. 오늘 교회 오는데도요, 어, 자칫 차가 물에 잠길까 싶을 정도로 여겨질 정도로 갑자기 내린 폭우로 길에 물이 엄청 찼단 말이에요. 하늘에서 조금만 많은 양의 비만 오더라도 우리는 우리들의 삶에 직접적인 어려움을 겪어요. 여기서 우리가 헤쳐나가고 이거 이겨나갈 방법이 어디 있어요? 없어요. 우리는 자연재해 앞에 그저 무력한 존재일 뿐이에요. 우리 발 앞에 지나가는 개미한테 수돗물 틀어가지고 호스로 물 칙 뿌리면 개미가 슉 날아가는 거나, 우리의 인생살이에서 차 몰고 갈 때 하늘에서 비가 내려가지고 홍수로 떠내려가는 거나 무슨 차이가 있겠어요? 그냥 사람 입장에서 개미가 작아 보이는 것이지, 하나님 입장에서 볼 땐 사람이나 개미나 다 그냥 하루살이 같은 존재일 뿐이에요. 그러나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미쁘이 여기셔서 우리로 하여금 오늘도 그리고 내일도 계획을 갖게 살, 계획을 갖고 살게 하시고, 이러한 무지한 인생들에게 날선검으로, 입에서 나오는 검으로, 감추었던 만나로 우리를 날마다 먹이시는 의미가 뭐가 있겠어요? 그것은 이 혼탁한 세상 가운데에서 깨끗하게 준비되어진 흰 돌과 같이 반석과 같이 우리를 예비해 놓으셨기 때문에, 우리를 든든히 세우시겠다는 하나님의 뜻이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이 비밀을 밝히 열어서 보여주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믿을 때 우리는 영적으로 건강해집니다. 내가 먹는 삼시세끼는 그 순간순간 나를 살찌우고 나의 삶을 영위시키는 것 같지만, 그것이 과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영양이 불균형되어져서 우리의 육신을 해칩니다. 그러나 우리의 하나님 말씀은 어떻습니까? 아무리 많이 먹어도 그게 문제를 일으켜요? 아니지요. 우리를 영적으로 더 건강하게 하는 거예요. 어떨 때 문제가 생깁니까? 영적으로 먹지 않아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우리는 식사뿐만 아니라 다양한 비타민을 비롯해서 다양한 약재로 우리의 건강을 지키려고 힘쓰고 노력합니다. 그렇다면 이 코로나 상황에서 예배드리기도 힘들고 기도하기도 힘든 이 상황 가운데, 모여서 함께 찬양하기도 힘든 이 시간들 속에서 우리가 정말 영적 건강하게, 영적으로 영육 강건하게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은 뭐예요? 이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수밖에 없어요.
누가 찬양 인도를 하고 누가 기도 인도를 해가지고 교회라는 예배당에서 자의반 타의반에 의해서 내가 신앙을 유지하는 것이 이전에 우리들의 일상의 모습이었다면은 이제는 이 코로나 상황 가운데에서 셀프 컨트롤 하는 수밖에 없어요. 누구를 통해서? 성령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이 중요한 카테고리에 뭐가 있습니까? 그 성경이 있는 거예요. 성경. 저도 오늘 여러분들에게 저의 이야기를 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하지 않습니까? 미신을 믿고 무당 앞에 기도해가지고는요, 자기가 변화가 안 돼요. 결코 안 됩니다. 왜요? 그 보이지 않는 신을 통해서 나의 소원을 이루기 위해 비나이다 비나이다 하기 때문에. 그러나 우리는 분명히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통해 내 뜻 이루어지기 위해서 기도합니까? 아니에요. 우리는 그 기도와 말씀을 통해 누가 변화되기를 원하는 거예요? 우리 각자 스스로가 변화되기를 원하는 것이고, 그 시간을 통해 우리의 삶이, 우리의 인생이 누구의 뜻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되어져 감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는 눈이 있어야 돼요. 그것은 감추었던 만나를 통해서만 가능한 일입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의 영육 강건한 신앙의 삶은 매우 단순합니다. 하나님은 결코 우리에게 어려운 것을 요구하시지 않으셨어요. 날마다 말씀 가운데 거하시고 날마다 그 말씀을 통해 하나님과 기도하시며 정말 그것이 하루의 짧은 시간이라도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놓치지 않는다면 이 코로나 상황은 어찌 보면 더욱더 주님과 은밀하게 시간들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귀한 은혜의 기회요, 은혜의 시간인 줄 믿습니다. 그 누구에게도 나누지 않아도 될 수 있는 맛있는 초콜릿이나 나만 먹는 어떤 신비한 보물이 아니라 우리에게 있는 감추었던 만나는 세상을 향해 나누고 퍼주고 베풀고 몽땅 다 줘도 오병이어의 기적처럼 끊임없이 솟아나는 하나님의 주시는 놀라운 은혜인 줄 믿습니다. 이 은혜의 장중에 날마다 붙들려서 풍성한 삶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의 장중에 붙들려 주의 말씀을 통해 이 버가모 교회의 상황처럼 우리가 놓여